이 위대한 여정을 앞장서 이끌고 계신 국민의힘의 자랑스러운 장동혁 당대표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 연설을 하시겠습니다.
장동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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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동혁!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애국 시민 여러분, 먼저 안타깝게 순직하신 우리 해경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지난번 집회에서는 제가 이 자리에 섰을 때 비가 오다가 비가 그쳤습니다. 오늘은 이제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이재명 정권의 백일 일을 지켜본 국민들의 분노가 피눈물이 되어 비로 내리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권의 백일 보복 정치와 공포 정치의 백일이었습니다. 용산의 대통령 이재명, 여의도의 대통령 정청래, 충정로의 대통령 김어준. 그러나 여러분, 대한민국에 보이지 않는 대통령은 제 딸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이재명이 백 일을 자축하면서 백 일 축하상에 올린 것은 특검법과 체포동의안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국민의 힘이 아니라 국민에 대한 선전 보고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에 바친 선물 보따리는 구속과 쇠사슬로 돌아왔습니다. 국민들의 손발이 묶여도 말 한마디 못하면서 안에서는 정치 보복의 도끼를 휘둘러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밖에 나가서 신나게 울어터지고 집안에 돌아가서는 가족들에게 식칼을 휘두르는 꼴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나라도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은 민주주의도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은 법치주의도 아닙니다.
맞습니다.
특검이 야당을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경찰이 종교 지도자를 구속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헌법을 찍어내려 내란 특별 재판부를 만들겠다고 설치고 있습니다. 저들은 헌법을 땅에 묻고 독재의 망령을 부르기 위해 광기를 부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국민의 힘이, 국민의 힘이, 국민의 힘이 국민과 함께 막아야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괴물이 대한민국과 국민의 힘과 국민을 삼키기 전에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싸우면 이긴다!
장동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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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동혁!
여러분, 우리가 각성해야 합니다. 더러운 정치 탄압에 익숙해지지 말아야 합니다.
맞습니다.
더러운 정치 폭거에 굴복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저들은 우리 국민이 목숨 걸고 지켜온 민주주의를 단 백 일 만에 무너뜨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오늘, 오늘 여기에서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더 이상 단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못하도록 우리가 싸워, 싸워 이기겠다는 결단을 해야 합니다.
싸워 이기자!
여러분, 대한민국을 지켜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국민들을 지켜주십시오. 국민의힘과 함께 대한민국의 헌법을 지켜주십시오. 목숨 걸고 싸웁시다. 제가 국민의힘이 맨 앞에서 싸우겠습니다, 여러분.
와! 장동, 장동혁 대표가 아, 선봉장이 되어서 어, 당원들과 국민들과 함께 싸우겠다고 어, 외치고 계십니다. 장동혁! 장동혁! 장동혁!
우리는 이 집회가 마치면 용산으로 진격하겠습니다.
장동혁!
이재명이 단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못하도록, 이재명이 그 자리에서 내려올 수 있도록 여러분 끝까지 함께 싸워주십시오.
싸우자! 어, 장동혁 당대표의 어, 멋진 연사였습니다. 장동혁!
동지 여러분, 장동혁 대표에게 큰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